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천일고속하고요. 네, 동양고속. 자, 최근에 같은 이슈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을 한꺼번에 말씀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천일고속이나 동양고속은 유통 주식수가 많지 않아요. 아, 이른바 이제 품절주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 품절주는 시장이 이제 어느 정도 흔드는 패턴을 보일 때 어떤 이슈가 나왔을 때 엄청난 시세를 내기도 합니다. 이 천일고속이나 동양고속 과거의 주가 패턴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한번 터지면 엄청나게 터집니다. 근데 이번에 이슈가 제대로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굉장히 관심도 많고 베팅도 하신 그런 종목이라고 보십니다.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주가 예상 요거 말씀을 드리고 지금 내부적인 내용 요거 자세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제가 여러분께 대박주도 말씀을 드리니까요. 이 종목도 대박 한번 내셨으면 좋겠다. 그런 바람입니다. 자, 그럼 천일고속과 동양고속 말씀을 지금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예, 중요할 때 제가 많이 도움을 드릴 겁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궁금한 부분이나 또는 이제 긴급한 정보가 들어왔을 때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긴급한 사인을 제가 드려야 되고, 그런 것들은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천일고속 입장, 뭐 동양고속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네, 꼭 많이 문자를 주시고요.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제 여러분들 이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천일고속의 주가 속성. 이게 뭐 대주주 지분이 워낙 많잖아요. 그죠? 여러분들이 아마 익히 아시고 계실 겁니다. 아, 거의 한 팔십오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 지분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유통 물량은 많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정 세력이 끌고 가면은 쉽게 시세 낸다. 천일고속 이제 과거에 보면은 한 번 그 움직이면 뭐 텐 배거, 뭐 열 배 시세, 막 이렇게 큰 폭으로 급등을 했던 과거 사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이제 주기적으로 볼 때 다시 한번 그 타이밍이 왔다고도 볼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지금 현재는. 그죠? 근데 지금 여러분 그 이슈가 강남 고터 재개발의 이슈가 붙었단 말이에요. 고속버스 터미널 재개발. 네, 이 부분입니다. 바로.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보셔야 돼요. 천일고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지금 뭐 제가 요거는 조금 이따 제가 보여드리고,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네, 요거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의 지분 관계를 가만히 보면 신세계 센트럴시티가 칠십 점 사구 퍼센트죠. 천일고속이 십육 점 육칠 퍼센트예요. 그리고 동양고속 같은 경우가 영 점 일칠 퍼센트. 그러니까 천일고속이 주도고 동양고속은 후발주이지만 여하튼 천일고속의 주가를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그 재료 나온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 자체가 공시지가만 일조 원이에요. 이게 공시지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시세로 따지면 엄청날 거예요. 그죠? 네. 그렇다면은 우리가 그냥 뭐 단순하게 시세를 두 배 정도만 봐서 이조라 칠 때 천일고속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억, 그죠? 그러니까 천일고속의 지분율만 가지고 볼 때는 이 천일고속의 그 서울고속버스터미널 지분만 일단 평가한다 하더라도 시총이 삼천이백억 정도는 가야 되는데 지금은 구백십삼억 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만 보더라도 뭐 서너 배 정도 시세는 최소한 낼 수 있고, 딴 것까지 감안한다면 뭐 엄청나겠죠. 그리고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 사실 지분율 자체는 뭐 많지 않습니다. 영 점 일칠 퍼센트인데, 다만 이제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그 분, 분기 보고서 뭐 이런 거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투자 부동산이나 뭐 유형자산 이게 엄청 많죠. 어, 많고, 어, 지금 현재 연결 재무제표상으로 자본총계가 오백이십사억인데, 어, 이게 뭐 터미널 여러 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재산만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 시세 시가로 따지면 뭐 일단 몇천억 정도도 갈 수 있는 거예요. 동양 고속 같은 경우는. 네, 그죠? 그렇게 충분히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 부분은 제가 다음에 또 시간이 되면 내용을 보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하튼 기본적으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동양고속 같은 경우도 이제 시세를 내면 뭐 이런 경우는 한 네 배, 그죠? 네, 그리고 이런 경우는 한 더블, 이런 정도로 동양고속도 만만치 않게 한번 터뜨리면 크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천일고속을 보고 가는 겁니다. 그죠? 천일고속은 이런 모습이고, 네, 그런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게 그 텐배거 난지 음, 몇 년 만에, 한 거의 십 년 만에 다시 한번 기회가 나왔다는 거죠. 그죠? 십 년 만에. 자, 이 정도 죽이면은 충분히 조정을 받고 이제 한번 큰 시세를 낼 타이밍이 왔다 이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그냥 호재 노출돼서 하루 이틀 올라가는 종목들하고 틀리다 이런 얘기죠. 너무 오랜 동안 쉬었기 때문에 폭발력이 대단할 것이다. 네, 이런 생각 가지셔야 됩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서 뭐, 아, 이거 부채 비율 너무 높지 않느냐. 근데 고속버스 회사는 다 부채 비율이 다 높아요. 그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저주저 해서는 안 된다 이거죠. 그죠? 네. 그리고 품절주라는 부분에 여러분들이 주목하실 필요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런 건들이 오히려 주가 탄력성을 상당히 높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동양고속 같은 경우는 뭐 품절주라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그래도 대주주 쪽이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분이 갖고 있어요. 네. 자, 그리고 지금 종합 코스피 지수나 이런 쪽들이 좀 올라오다가 좀 흔드는 구간이잖아요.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막 이렇습니다. 이럴 때는 이런 품절주라든가 확실한 이슈를 갖고 있는 종목이 시세를 낼 수 있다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일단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음, 근데 이게 수급이 갑자기 변하거나 또는 그럴 때 그 타이밍을 놓치지 말아야죠. 아, 그리고 이제 거래라든가 이런 것들 보면서 분위기도 좀 보고 타이밍을 놓치지 말고 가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아, 제가 놓치지 않도록 여러분들을 많이 도와드릴 거니까 요 전번으로 천일고속 또는 뭐 동양고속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갈 겁니다. 정보도 드리고 사인도 드릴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고요. 천일고속 입장, 동양고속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갑니다. 예, 그리고 참고적으로 구독자 무료 혜택을 받으실 분들은 요 부분 참고해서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될 겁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수단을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네, 꼭 문자 주시고 어, 좋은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이 종목도 한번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아이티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만 원에서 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일, 일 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네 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어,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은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일, 이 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오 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일, 이 개월이 아니에요. 네, 오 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걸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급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아이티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이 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십 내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일, 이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십이 비더블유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삼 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삼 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